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.
청결하면 복이 있다. 이 청결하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도 아니며 복잡한 마음을 말하는 것도 아닌 거예요. 뭐가 청결할까? 마음에 하나를 담는 사람이에요. 운전할 때 교통사고가 나는 이유는 휴대폰도 하고 아프도 운전도 해야 되다. 평상시에는 그게 위험하지 않지만 복잡한 상황에 직면하면 판단력이 흐려져서 브레이크를 못 잡든지 해서 사고가 나는 거죠. 이 신도 모시고 저 신도 모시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오늘 우리는 아무것도 경험할 수 없죠. 해결이 나니까 뭐가 해결했는지를 몰라요. 해결의 실체가 안 보이는 거예요. 성경은 내 마음에 하나를 담으래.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요. 그 사람이 월요일도 하나님 경험, 화요일도 하나님 경험, 수요일도 하나님 경험, 일주일 내내 하나님을 경험한다면 그에게 하나님이 안 보인다면 말이 돼요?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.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. 느낌으로, 경험으로 보는 거예요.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 보고 있지만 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볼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복이냐고요.